자, 최동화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세계 시합이 처음이에요. 그렇죠? 아부다비 시합 처음이시고 예전에 한번 이천십일 년 선발전 때, 그 이천십이 년에 선발, 어, 선발전이죠.
예. 예. 예.
그때 한번 그때, 어, 한번 아쉽게 예, 선발전 티켓을 놓쳤던 기억이 있는데요. 자, 현지에서 아부다비 오시니까 좀 기분이 어떠세요?
어, 제가 국제 시합이 이번에 처음인데 그 블루벨트 때 명세한테 결승에서 지고, 그다음에 퍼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칼을 갈고 조금 운동을 했다 싶을 때는 이제 그 대구에 또 보국이 형한테 준결승에서 이제 고배를 마셔가지고 졌는데 <clears throat> 그분들이 아부다비가 오는 여기서 이제 시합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얼마나 대단한 건지 제가 여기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. 굉장히 부담도 많이 되고요. 그냥 체육관에서 이렇게 뭐 수련하다가 그냥 한국 시합 나가는 것보다는 훨씬 더 부담도 많고 대우도 너무 좋고 인터뷰라는 것도 이제 처음 하게 되니까 굉장히 좀 부담이 되는데, 그래도 세계 정상급 선수들도 오고 이래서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. 컨디션도 좋고요. 열심히 좀 해서 좋은 성적 내고 싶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자, 특히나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상 동천백산이 그동안에 이제 아부다비 선발전에서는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아쉬운 성적이 많았는데요.
맞습니다.
이번에 좀 대대적으로 좀 많이 왔습니다.
예.
거기다 또 더군다나 또 거기서 어떻게 보면은 기대를 받고 있는 또 같이 브라운 벨트다 보니까 예, 좀 그런데 어, 이번 대진표는 좀 보셨나요?
예. 예, 맞습니다. 대진은 좀 좋게 나왔더라고요. 반대편 시드에 이제 미국, 브라질 친구들이 많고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를 포함해서 뭐 유럽 선수들이나 좀 이렇게 러시아 이쪽 선수들이 많아가지고, 제가 뭐 스타일상 제가 경기 운영으로 좀 스타일을 좀 스파링이나 시합을 좀 몰고 가니까 아마 거기서 제가 원하는 대로만 되면 입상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몸도 풀어보니까 자신도 좀 생기고 됐더라고요.
어제 오셔가지고 이제 그 상대들 이제 체격을 보고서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고 <laughs> 엄청나게 드셨다는.
예. 예, 아, 많이 먹었는데, 아, 또 생각보다 많이 안 먹히더라고요. 아, 제 덩치들이 너무 커서 제가 뭐 미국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덩치 큰 친구들이랑 운동도 해보고 했는데, 아, 괜히 또 시합에 참가하는 때 마음가짐이랑은 좀 다르네요. 굉장히 이제 눈빛들도 다르고 되게 아는 친구지만은 또 시합에 참가했다는 이유만으로 약간 좀 건조하게 인사도, 원래는 좀 반갑게 인사도 해야 되는데, 어, 뭐 시합 잘하라고 간단하게 인사도 하고, 지금 다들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긴장 상태고.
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
예.
근데 이건 또 뭐 이번 시합이랑은 좀 관계가 없는 얘기인데요.
예, 예.
얼마 전에 이제 한번 황명세를 한번 도발을 한번 하셨었잖아요.
예, 예, <laughs> 예.
간명세인지 뭔명세인지 싸워보라고 한번. 어떻게 왜 그러신 겁니까?
아, 명세랑은 원래 이제 운동도 되게 자주 자주 하고 아무래도 아까도 얘기하셨지만 동천백산이 되게 그전에는 성적이 좋지 않다가 지금 이제 올라왔지 않습니까? 그것도 이제 크로스 트레이닝이 요즘엔 가능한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그 팀들마다 간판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들이 이제 의기투합해가지고 한국 선수들은 이제 한 팀처럼 국내에 뭐 인프라가 그렇게 막 넓은 편도 아니지만은 정말 잘하는 사람들끼리 뭉쳐가지고 이렇게 뭐 특히 명세가 거기서 앞장서가지고 제가 그걸 굉장히 좀 동생이지만 존경하고 열정도 뭐 보국이 형이라든가 지금은 이제 결혼 때문에 많이 이제 시합에 참가 못 하시지만 대구 쪽에 있는 분들이 이제 어떤 <clears throat> 이렇게 추진을 해가지고 뭐 저는 영암이 형이나 아니면 같은 팀에 뭐 강재나 이렇게 같이 올라와가지고 하게 된 뭐 계기도 뭐 존 프랭클 팀의 뭐 정호원 선수나 이런 분들하고 다 이제 한 번씩 크로스 트레이닝 해서 좀 실력도 많이 느-, 늘어나고 이제 서로 이제 그랬는데 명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 이제 어차피 우승 황명세 이런 게 이, 이, 있다 보니까 제가 좀 재미로 <laughs> 우승을 하고 이제 안 그래도 이렇게 명세한테 한마디를 남기려고 예 그렇게 장난쳤죠.
개인적인 복수심은 없으신가요? 제가 알기로는 몇 번 경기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저 그때 명세한테 엄청 졌- 졌었어요. 블루벨트 때. 그 당시에는 저도 이제 뭐 주짓수라는 운동 자체가 제 몸에 아직 자리 잡지 않은 상태고 그때는 정말 완전 취미로 하다가 뭐 그냥 피지컬 좀 좋고 원래 학원마다 다 그런 사람들이 한 명씩 있지 않습니까? 뭐 그랬는데 이 명세라는 친구는 진짜 주짓수를 업을 삼아 이렇게 발전하는 모습 보면서 저도 좀 되게 자극을 받아서 같이 이렇게 커가는데 이제는 명세도 운동을 하면서 저를 좀 인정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어 저도 좀 할만해졌는데 뭐 이렇게 되다 보는데 명세는 이제 시합 욕심도 많고 열정이 있다 보니까 많이 나가게 되는 거 보면서 아, 뭐 시합에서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죠. 근데 지금은 참 만나기가 좀 힘든 것 같고.
알겠습니다.
예.
사실상 지금 이제 다음 질문은 제가 준비한 질문은 아니에요.
예, 예.
황, 아니, 바로 앞에서 이제 황명세 선수가 인터뷰를 했었는데 인터뷰가 끝나고 이 질문 꼭 한번 좀 해달라고 <laughs> 부탁을 했었어요.
예. 예. 예.
<laughs> 자, 그걸 미리 제가 밝히고 질문하겠습니다.
예.
국내 이제 그 김영철 선수와 같은 체급입니다.
아, 예, 예.
<laughs> 같은 체급에서 글쎄 뭐 어쨌든 간에 뭐 아무 쓸 수 있지만은 같은 체급이라는 이유만으로 좀 관심이 간 것도 사실인데요.
예, 예. 그렇죠.
좀 어떻게 붙을 의향이 있습니까? 어떻게 자신이 있습니까? 혹시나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.
아, 뭐 붙는 뭐 이벤트라든가 아니면 그런 경기가 뭐 주어진다면 예, 저는 뭐 자신 있습니다. 뭐 실제로 그 김영철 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찾아가가지고 운동도 해봤고 굉장히 뭐 엄청 폭군이라는 별명도 있을 정도로 그립도 너무 세고 이렇게 초크 시도하는 게 굉장히 좀 진짜 프로페셔널 하더라고요. 아무래도 근데 저도 만약에 그 김영철 코치님의 경기를 뭐 보지도 않고 처음에 이렇게 붙는 상대였다면 굉장히 고전했을 텐데 아무래도 스타일도 많이 알려지시고 하다 보니까 뭐 제 시합 스타일상 굉장히 해볼 만한 상대인 것 같습니다. 국내에서.
네, 알겠습니다. 끝으로 마지막 각오 짧게 말씀해 주십시오.
예, 어, 여기 대표로 한국에서 처음 선발해가지고 왔는데 지금 뭐 국내 최다 뭐 출전에다가 저도 지금 뭐 부담스럽지만 기대도 많이 받고 있는 상태라 열심히 해서 이제 꼭, 어, 브라운벨트에서 입상을 꼭 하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